안녕하십니까. SDG안요셉TV입니다. 자, 어제 9월 11일 새벽말씀 올리겠습니다. 이상우 목사님께서 에스겔서 43장 1에서 7절까지 전해주셨고, 제가 제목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이라고 적어봤습니다. 처음과 마지막은 항상 외벽의 크기로 에스겔에 보여주신 그 환상이 끝납니다. 이는 외벽이라는 것은 단절, 구별됨 상징하죠. 그 외벽의 척이 6척, 한 318cm 정도, 3m 18 정도 됩니다. 높이가 더 높고 더 단단하고 해야 적들로 방어할 것 같지만 중요한 것은 여호와 영광이 임하면 진정한 안전은 지켜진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고 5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영광이 가득하다. 영광이 지킨다는 거죠. 그 어떠한 물리적인 것보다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이면, 그곳이면 진정한 성전이 완성이 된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영광은 예루살렘이 동문으로 나가고 다시금 동문으로 통해서 들어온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뭘 의미할까요? 완전한 회복은 여호와의 영광이 들어오는 것이겠죠. 그 가신 그 모습 그대로 오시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지켜줄 겁니다. 스가랴서 2장 5절에 보면 내가 불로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체가 영광이 될 것이고 불로싼 성곽이 될 것이라는 거죠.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임하시면 진정한 안정이 있는 성벽이 완성되고 그리고 그 보호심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거하시는 우리 연제로 교회 더욱 사랑하고 모두가 됩시다 라는 것이 어제 이상 목사님 말씀이셨습니다. 어제 새벽 예배를 드리고 나서 바로 공항으로 이동하여 비행기로 서울 출장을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나와서 도착하자마자 CTS 운영위원회 또 하고 쉬었습니다. 가는 비행기 안에서 이 말씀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 짧은 40분밖에 안 되는 그 플라이 타임이지만 그 자리에 또 뭔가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좋았습니다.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제가 될 것입니다. 새벽 예배를 드리고 갔던 그 경험에서, 그리고 그곳에서 주식회사 신진식품의 첫 수출 박람회에 참가해서 또 조언을 해주시는 거 조언을 하고 그에 참석한 김경희 권사 외에 세 자녀와 또 많은 대화를 나누고 왔습니다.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그대로 살아가는 저 안요셉 될 것을 또 다짐합니다. CTS 부산 총국이 주최 주관하는 성경암송대회가 10회차를 맞으면 10회차 올해가 10회차를 성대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모든 걸 준비해가는 손길에 또 우리 연제로 교회 유치부부터 아이들이 또 참여를 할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워지고 또 믿음의 자녀들이 형제 연합할 수 있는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습니다. 그게 참여하신 분들에게 가차, 백색콩, 콩물 샤베트를 선물로 드릴 것입니다. 당연히 상품 받으신 분들 한해서. 자, 우리 모두 더욱더 열심히 살아갑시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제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삶이 되도록 합시다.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